지훈아, 내 손냄새 맡아볼래? 냄새 어때? 너 살과 다른 냄새가 나? 좋은, 좋은 냄새나 안 좋은 냄새나? 너 아무 향 안 나, 무향. 내 냄새 어땠어? 어, 좋은 냄새라잖아. 좋은 냄새라잖아. 봐봐요, 좋은 냄새라잖아. 발이어야 된다고? 발냄새 맡아볼래? 어, 아니, 나보고 냄새 난다잖아, 사람들이. 발냄새 맡아볼래, 지훈아? 나는 것 같다고? 아, 진짜 나 한 번만, 한 번만, 진짜. 아, 진짜 한 번만. 나 진짜 이거 억울한 거. 진짜, 야, 억울한, 야, 이거. 아무 냄새 안 난다고? 형태 냄새 난다고? 아, 진짜 짜증나. 저 짜증나요, 지금. 아, 그냥 짜증나. 님들 때문에, 님들 때문에 지금 지훈이랑 사이 멀어졌어요. 저한테, 저는 근데 팔에서도, 팔에서도 좋은 냄새 나요, 팔에서도. 근데 저, 거짓말 안 치고, 몸에서 좋은 냄새 나요. <clears throat> 진짜로. 현준이 없어요. 여기 저랑 지훈이 두 명밖에 없어요. 향수 안 써요. <clears throat> 바디워시요? 안 알려줄 건데?